오빠 수박을 세 차례 먹으니까 괜 좋니? 그러고 보니까 우유 되게 좋아해. 흰 우유.
음.
빵.
먹살.
뭐
양양의 기본 공식은 역시 물통 까기네.
그런가 봐. 오빠도 오늘 시도해봐.
몸이 탈 것 같아서 못하겠어.
오빠가 제일 멋있을 것 같아. 알고 있어?
음. 음. 음.
아니 물? 음, 몇
음. 더 남아요.
말린 점싸기. 오는 야, 쉬는 데가 쉬는 날이 아닌가? 왜 이렇게 조용하지? 또 새소리가 들리는 거. 다른 건 없다.
그러게.
어,
옹심이 이 호점도 사람이 많네.
어, 장난 아니네.
한번 가보자, 물어보자. 자기는 안 갈 거야? 왜? 와, 여기서도 보이는 그들의 물놀이.
저거 진짜 재밌겠네, 저거. 물레방아.
그래, 그럼 큰 거, 큰 거를 사렴.
알았어.
성인용으로.
알았어.
알아.
비 장난 아니다. 뭘?
발만 담가도 되려나?
No no, no no.
너무.
애기가 튜브 속에 들어가 있어.
음.
오, 저기 뚫려 있는 게 아니고 당장 수영복을 사들고 오고 싶은 마음이.
건너면 되겠네. 음. 큰 댕댕이. 아, 참, 참.
땀이 되네.
좋아요. 다 섰네. 내일 앞쪽에 앉아봅시다.
이거 그 사장님 여기.
두 개, 한 세 개 올릴게.
고생해줘. 잘 먹네, 오빠. 오빠 조개구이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
조개 구이만 그런 것 같아.
아, 파이팅 넘치시네. 더 달아진 것 같아?
음.
음.
음. 씨가 많은 게 좀 흠이네. 어쩔 수가 없지.
음. 음. 국자를 가져오는 건데. 아니야?
아, 국자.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음. 음.
음, 맛있네.
짱 맛있어. 음, 음. 음.
곧 한번 알을 때려볼까요? 아, 무섭다.
잡아줘. 어, 예쁘다.
아, 더 시원하네, 여기가.
나무가 사이에 있어서
음,
나무와 바다의 조화.
나봐.
나도 속으로 생각했거든?
<laughs>
그 조개 아니니?
맞아. 무관심. 아이고, 음, 시원하네. 였다가 캠핑 치면 좋겠네. 씻는 게 문제네. 응? 쩝쩝이. 가면 되겠네. 모래가 있어.
그니까.
아, 진짜 제주바다 뺨치네.
그니까.
하는 게 맞지.
양푼갈비 김이에요. 다 드세요.
음, 물만두 요기거리네.
음.
음, 이거 김치 맛있다, 오빠. 자, 먹고 싶은 부위를 쳐보세요. 김치를 올린다. 고기를 올려본다. 음, 양념이 엄청 많아서 진짜 우동사리를 넣는 이유가 있네.
음, 맵찔이 사랑.
찔찔이지.
개남친이에요. 찔찔. 고등고등한 강이었는데 사람을.
와, 이 양념이 진짜, 이 양념에 밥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어마무시한데, 양념이?
햄버거랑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사볼래? 하나씩?
원래 여기 있는 길에
노 관심이 없다. 인간치.
아, 저거 돈가스 하면 꼭 입어야 된다는 그거.
음.
칠천 원?
아, 약과라니. 어. 오, 세상에.